이곳은 난바역 근처에 있는 어느 거리입니다. 이렇게 게임보이. 여기가 이제 난바역이 있고 여기는 게임센터 정면에 있습니다. 게임 스테이션, 타이토 스테이션. 얘 모자 맨날 날아가고 야구하다가. 아! 여기 되게 이쁘게 꾸며놨네요. 알라딘과 인어공주. 난 저런 좀 어이없게 생긴 애들이 좋더라고요.
눈 멀고.
야, 어이없게 생긴 애들 있잖아요, 뭔가. 이렇게 대놓고 이쁘게 생긴 거 말고 이렇게 어이없는 애들. 이런 애들 있잖아요. 약간 어이없게 생긴 애들. 어이없게 생긴 애들. 친구야. 로롤로아 조로. 저 정수리 쭉 올라가는 모습조차 재밌잖아요. 이거 봐요. 정수리가 쭉 올라왔어요, 지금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곰도 좀 어이없어요. 색 배색도 엉망이고. 일단 엉망입니다. 저는 저런 거 좋아해요.
오미쿠지. 아, 점 보는 건가 보다.
Four different languages.
아, 점이다, 점.
아, 한국어도 돼요, 한국어.
여기.
우리 오늘의 운세?
점.
<laughs> 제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주세요. 운세 주세요, 운세. 주세요. 좋습니다. 나오나요? 들어가서 갖고 나오네.
하이타고서 들어갔어.
오, 자식, 자식, 오, 야.
또 뭐야?
오, 뭐 받으러 간다.
다 들어갔어.
받았어. 받았어? 잘 좀 어이구, 갖고 온다.
뭐 받아왔지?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,
어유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줬어. 생긴 순간.
오! 대흉, 아! 금전은 손익계산과 절약 사이의 고민이 아니라 정말 지갑 속에 빈 것뿐. <gasps> 여행은 동행자와의 의견 충돌로 분위기는 험악. <laughs> 정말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나요?
야, 대충이 나오냐?
아, 진짜 너무 실망스럽네 이거.
주세요.
중길. 중길. 그래도 그 정도면 좋은 거야.
준
잃어버린 물건 떨어뜨린 물건이 있다면 분명히 친절한 사람이 찾아줄 거예요. 여기 진격의 거인.
거.
이건 뭐죠? 저 하관 긴 여자친구는 누구예요? 어이없게 생겼는데 쟤도.
사진 한 방 찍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또 식당도 있단 말이에요.
이런 데를 좋아하는.
그런데 이게 막 어휴 귀엽잖아요. 이거 봐. 어이없게 생겼잖아요? 어이없게 생긴 거 좋아해요.
그리고 봐봐. 뭐 한국말 이딴 거 없어.
그쵸?
한국 사람이.
항상 안 들어요. 어이없게 생겼잖아요? 토마토 잡았고.
그러니까 일단 한국 사람이 오는 거를 1도 신경 안 쓴다.
막 느낌스 여기 막 있어요 지금. 그냥 누워서 자도 돼 같이.
그래?
여기네요.
셀품이긴 하지만
두 개가 다 팔렸다고 한다.
사이즈가 뭔가 다른 모자들보다 작지?
얘 이렇게 있으면 너무 파란색만 좋아해요. 엄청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. 버블티를 파는 곳인데 줄을 엄청나게, 저기 횡단보도 저기서 건너왔거든요. 저기서 건너와서 사람들이 이만큼 서 있는 걸 보고 아 이게 무슨 버스 정류장인가 했어요 저는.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건지 군중 심리로 먹는 건지 한번.
나도 버블티인데
아무튼 여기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
저 가게를 보니까 3월 15일 날 오픈했어요. 지금 한 달 조금 넘었어요.
저는 버블티를 이렇게까지 줄 서서 먹는 건 처음 봐요. 갑시다. 갑시다.
그냥 가는 거지?
알아서 알아서. 눈치 싸움, 눈치 게임. 아니, 미리 서서 기다리면 되는 거야? 촬영하게?
이게 우리의 주문 번호지?
黒糖ミルクとチョコレートミルクです。ストローがないので、ちょっと回しながらお通しください。
뭐라 그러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.
ございます.
이렇게 팍 이렇게 해서 팍 꽂으면 이게 케이스가 딱 있어요. 전 여기 가운데서 정방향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와봐.
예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뒤에서 사진 찍으시려고 그러거든요. 빨리 찍어주세요. 이게 shake shake 좀 해드리고. 여기 다 앉아서 드시네. 여기 다 앉는 데가 있네. 진정해서 먹어볼게요. 생각보다 우유 맛이 강한데요?
좀 사 드세요.
맞아. <laughs> 되게 특별한 맛은 아니네요. 우린 사진을 남겼으니까. 자, 올라가 올라가. 내려서 왔던 그 출구 그대로 다시 올라왔습니다. 간사이 공항은 색깔이 오사카색이에요.
인스타그램.
연분홍. 티웨이 항공 데스크를 찾아야겠죠. 자, 이제 티웨이 이거다. E7에서 12 저쪽. 오! 10.06. 요건 괜찮겠지? 형은 안 넘겠지 그럼. 9.16.
비상구 창가 있어요?
비상구에 거기 넓어. 네, 비상구 쪽으로 주세요.
네.
해야 되는데.
<laughs> 바퀴로 놓으면 어떻게 해.
넣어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이게 티켓 뒤에 있어요.
축하드려요.
티웨이 티켓 뒤에다가
시우민 축하해요. 우리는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승무원과 함께 승객들의 안전을 책임져야 되는.
승무원과
끈.